이벤트 내용 떡국 드세요라고. <laughs> 자, 설 이벤트 제가 한번 싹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떤, 사실 이게 이벤트라고 보기에도 조금 그래. 뭐가 없어. 자, 첫 번째 겁니다. 명화가 준비한 떡국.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이거 글씨가. 명화가 준비한 떡국. 짜잔! 명화가 여러분을 위해 떡국을 준비했습니다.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아이템 받기만 하면 새해 떡국을 드립니다. 어, 지금 어서 맛있는 떡국을 드셔보세요. 라는 게 올라왔는데, 거래불가 거상 떡국, 사용시 용병 전원이 체력 마력 백 퍼센트로 부활한다. 그거 외에는 이제 다른 옵션은 안 붙어 있고요. 어, 지금 거상 떡국은 얘가 말하자면은 삼계탕이랑 똑같은 거죠. 그거를 접속을 하면은 일 일 접속하면 새해 떡국 한 개 주고 <laughs> 실화냐 이거? 어, 삼 일 접속하면 세 개 주고, 이십오 일 접속하면 새해 떡국 스물다섯 개 준대요. 아니 근데 이게 삼계탕을 결국은 거래불가 삼계탕을 스물다섯 개를 받으려고 이십오 일 내내 접속을 하란 얘기야. 야, 이거는 진짜 포만감은 없다고요? 그러게 왜 이거 포만감은 안 차? 설마 이거 포만감 안 차나요, 여러분들? 어, 포만감 안 올려준다고 이거? 와, 삼계탕보다 썩었어? 와, 근데 이거 아래 문구 실화입니까? 아니, 이 문구가 실화냐? 헐, 이거 실화냐? 정말 놀라운 효과 아닌가요? 놀리는 거야. 아니, 그냥 이런 문구 넣지 말고 그냥 어, 삼계탕 드립니다 이랬으면 좀 덜 열받을 것 같은데. 자, 그럼 설날엔 다른 거 안 하고 거상만 하기 약속해줘. 실화냐 이거 진짜? 이벤트? 실화입니까? 말이 되냐 이거? 에반데 이거 진짜. 와, 이거 너무하다. 아니, 떡국 이거 진짜 포만감 회복도 안 되는 걸 줘가지고. 자, 그 다음 거 우리 풀빵님 또 천원 고맙습니다. 철이가 준비한 경험. 그래, 경배는 뭐 언제나 옳지. 명화 녀석은 먹으면 나이만 먹는 떡국이 뭐가 좋다고. 거지 같았어. 설날에는 뭐니 뭐니 해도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훨씬 더 유용하지 않겠어? 그래서 이 철이가 준비했다는 말씀. 십사 일, 십사 일 오늘, 오늘은 경험치 이백 퍼센트고요. 십오 일, 십육 일 다 삼백 퍼센트, 십오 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쭉 삼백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 십구 일 날은 이백 퍼센트 이벤트. 음, 이렇게 되고요. 설 연휴 기간 동안 많은 경험을 쌓고 견문을 넓혀서 우리 모두 훌륭한 어른이 돼. 뭐 이런 거, 이 아래 문구는 뭐 재밌긴 하네요. 어, 시계열 좀 많이 쓰신 그런 티가 나는데, 아니 근데 이번에는 이런 아트들을 되게 세련되게 잘하셨거든. 딱 봐도 이게 되게 좀 요즘 트렌드에 따라가려는 그런 노력이 보이는 것 같아. 이런 헐 이거 실화냐 막 이런 문구들 있잖아.
어, 좀 올드한 느낌에서 많이 좀 영해지긴 했는데 정작 알맹이가 개떡이야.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진짜. 아니 꾸미기는 잘 꾸몄어. 뭐 이런 그 글자체도 그렇고요. 음영 넣은 것도 그렇고. 요새 막 한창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유튜브 썸네일들, 어, 그런 냄새 느낌이 좀 나죠. 수연이가 준비한 혜택. 떡국을 먹고 경험치. 이거 거상 할인, 캐시 할인 이벤트 말하는 거 이거 끝입니다. 없어요. 없습니다. 이게 끝이야. 아니 근데 이 정도의 아트가 아깝다 진짜. 아니 되게 막 삐까번쩍하고 되게 꾸미기는 잘 꾸며놨거든. 아 진짜 근데 이게 빈수레가 요란하네요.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이벤트가 지금 적어도 빠진 이벤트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. 제가 몇 가지 짚어볼게요. 이번에 꼭 넣었어야 되는 이벤트들. 아니 그리고 상점 할인 이벤트 그죠? 오늘 한 것도 아니고 어제 한 건데 이게 말이 된다고? 저기 느무들하네. 자, 첫 번째 꼭 들어갔어야 되는 이벤트. 첫 번째로 신규 복귀 유저 이벤트. 이거 꼭 들어갔어요. 두 번째 필드몹 이벤트. 이벤트. 음. 무슨 뭐 떡국을 잡아와라 뭐 그런 거. 뭐 지국천왕, 다문천왕 잡아와라 그런 이벤트들. 그런 거 하나는 설날 분위기는 내줘야지 그래도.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복모으기 어디 갔냐고? 아니 복모으기는 사람들이 욕을 하도 많이 했으니까 그거는 이제 그런 거는 제껴놓더라도 저번처럼 추석처럼 무슨 지국 뭐 다문 같은 거 잡게 해주든가. 허허 참 진짜. 음. 근데 이번 설날 이벤트는 정말 다들 뭐 바쁘셔서 그런지 조금 성의가 없어요. 오르골이나 좀 더 풀라고. 적어도 이런 설날이나 추석 때 이벤트를 에이케이가 맨날 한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정도를 준비해가지고 풀었는데 이번에 실질적으로 있는 이벤트가 캐시 할인 이벤트는 뭐 제쳐놓고요. 이거는 원래 다른 이벤트들에 잘 포함이 안 됐던 이벤트니까 이건 빼놓고, 경밴 경밴 한 개야. 이거 떡국 어디다 쓰라고. 이거 삼계탕 먹지 누가 떡국 먹어? 그렇잖아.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? 너무너무하네. 에이케이 너무너무한 거 아니야? 아... 아무튼 참 이벤트를, 근데 이벤트라는 게 결국 해주는 사람 뜻대로 하는 거자, 하는 거긴 하죠. 이게 시원찮긴 하지만. 그래서 에이케이가 지난 십이월 달에 이천십칠 년도 작년 십이월 달에 패치한 그 내용 자체가 워낙에 알차고 굉장히 방대한 내용을 패치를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힘이 빠져가지고 아 하얗게 불태웠어. 이런 느낌으로 설날 이벤트를 조금 이렇게 음, 한 템포 쉬어가는 느낌으로 한, 했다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듭니다. 음, 그래서 뭐 요 정도는 뭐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, 뭐 경밴 했으면 사실 뭐 됐지 뭐. 유저분들 아마 경밴 때문에 다 그쪽으로 정신이 쏠려가지고 크게 어, 불만 사항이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한 가지 정말 좀 많이 아쉬운 게 요거, 다른 거 됐고 필드몹 이벤트도 됐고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이벤트 이게 없는 게 조금 너무 아쉽네요 정말. 음. 이번에 안 그래도 거상 유저분들 정말 많이 복귀하고 인벤 온라인 게임 순위도 이 주 연속으로 이십오 위권 내에 들어왔고, 지금 거상이 인벤 온라인 게임 순위가 이십사 위거든요 지금 현재. 작년 이맘때까지만 해도 오십 위권이었다가 지금은 이십사 위예요. 이런 거를 좀 여세를 몰아가지고 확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딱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이벤트를 조금 같이 했었으면 참 어땠을까, 아, 그 생각을 해봅니다. 이걸 왜 빼먹었을까. 음. 이럴 때, 이럴 때 노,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고 좀 바짝 조여줘야 되는데, 고삐를. 아, 여기에서 이렇게 딱 힘이 확 빠져버리네, 그냥. 좀 아쉽네요, 이 부분이. 자.